이번에는 이준석, 윤석열 대통령 이 두 분 악연인가요?
음. 음. 악순이지.
둘이 악연이에요?
어? 내가 볼 때는 아이고 서로가 양보가 없구만.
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양보가 없다?
음. 뭐 등에 칼을 꽂았는데 양보 있겠어? 이를 갈고 있구만. 겉으로만 허허하고 있네. 둘이가.
아,
음, 둘이가 겉으로만 허허하고 있지. 서로가 앙숙이잖아, 마음으로. 내가 볼 때는 해결 안 나.
아, 이 두 분이 뭐 다시 뭐 뭉친다든지 아예 그런 건 없고.
에이, 안 나. 어, 왜냐면 만나기는 국회에서 만나도 마음이 예전처럼은 가지는 않아.
아예.
어, 아예. 이준석이 젊은, 젊은 패기에다가 등, 사, 칼을 꽂았으니 자가 무조건 그 이준석 저 국회가, 응? 어쨌든 간에 저거를 뭉개야 될 거 아니야.
어, 절대 좋아질 수는 없다.
좋아지지는 않지. 좋아지지는 않지. 나는 왜 이준석 마음이 보이는가 몰라. 윤 대통령은 그냥 허허 가는 거고, 솔직히 말해서 윤 대통령도 이 사람을 크게 받아들이고 싶은 마음도 없고, 이준석도 지금 대통령을 그렇게 아니 뭐 그거 하지는 않은데, 나는 봤을 때 서로가 앙숙이다.
응, 응. 앙숙이다 그냥.
음,
응.
서로가 앙숙이다. 딱 자기 마음을 서로가 숨기고 있는 것 같아. 세상이 시끄러워.